네, 저는 인스타, 유튜브, 틱톡 이러한 SNS를 통해서 글씨 쓰기 콘텐츠 그리고 학생들의 웃음이 꽃피는 교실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교육 크리에이터 교사 김창용입니다. 초등학교 저학년이나 유치원 때부터 한글을 열심히 쓰긴 하지만 어떠한 원리로 그리고 어떻게 해야 글씨가 예뻐지는지에 관해서는 제대로 배워본 적이 없거든요. 저도 처음부터 글씨를 잘 쓴 건 아니었거든요. 어느 순간부터 흥미를 느끼고 제대로 연구하기 시작했었는데요. 그러한 것들을 또 저만 알고 있기 아까워서 유튜브에 올리기 시작한 게 글씨 강좌 콘텐츠였고요. 올해 들어서 조금 더 방향을 바꾼 게, 사실 우리 주변의 교실들을 둘러보면은 너무나도 행복한 교실들이 많거든요. 근데 언론에서는 어두운 면, 학교 폭력이라든지 교권 추락, 학부모 민원 같은 문제들만 강조되다 보니까 많이들 잘못 왜곡되어서 생각을 하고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진짜 우리 주변에 이런 교실 모습을 보여줘서 왜곡된 인식을 조금이나마 걷어내고 싶었던 마음이 컸습니다. 진짜 이렇게까지 이슈가 될 줄 몰랐고요. 사실 정말 급 이벤트였거든요. 어떻게 이벤트를 계획하게 됐냐면은 수아라는 학생이 목요일 날 퇴원을 하고 금요일 날 학교를 왔어요. 근데 사실 저희는 다음 주 월요일 날 오는 줄 알고 이제 금요일에 이벤트를 준비하자 이렇게 된 상황이었거든요. 심지어 목요일은 현장 체험학습이라서 저희가 오월드를 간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준비할 시간이 아예 없었던 거죠. 급하게 짠 건데 이렇게 영상이 터질 줄 몰랐고요. 사람들이 보고 그 수아의 감정을 그대로 느끼고 따뜻한 감정을 느꼈기 때문에 감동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학생들이 영상에 출연하는 것 자체를 정말 정말 좋아하고요. 제 SNS에 출연을 하면은 주변에서도 많이 알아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저희 반 같은 경우에는 경쟁적으로 서로 출연하려고 <laughs> 지금 그래서 아이들을 더욱더 교실 속 모습을 꾸밈 없이 보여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편집은 제가 직접 하고 있고요. 집에서 6살짜리 아들을 키우다 보니까 시간 내기가 쉽지 않은데, 사실 영상 편집이나 이런 것들이 제 취미생활로 자리를 잡다 보니까 요즘에는 영상 편집 그리고 아이들 모습 촬영을 해서 올리는 과정 자체가 너무너무 즐거운 활동이기 때문에 전혀 피곤하지 않습니다. 아이들의 그런 현장감이나 그리고 생생한 아이들의 목소리가 담겼을 때 가장 좋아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고 있습니다.
제 경험을 비춰봤을 때는 판서 수업이 훨씬 더 난이도가 높고 준비해야 되는 과정도 많거든요. PPT 수업이라든지 영상 자료로 수업하는 것도 틀림없이 도움이 될 때도 있지만 판서 수업을 했을 때 아이들에게 더 많은 얘기를 하고 또 예쁜 글씨가 칠판에 적혀 있다 보니까 학생들도 좋아합니다. 그래서 저는 깔끔한 필기로 판서 수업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여러분들도 판서가 좋다고 생각하세요?
네!
어떤 게 좋아요?
예뻐요. 깔끔해요. 예뻐요.
판서 연습하고 있는 사람 손?
이게 최선의 머리를 찾은 겁니다. 그래서 <laughs> 이거보다 더 짧으면은 제 외모 자신감이 급격하게 하락을 하기 때문에 머리는 조금 너그럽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물론 제 교직 생활에서 화를 안 낸 건 아니고요. 저도 화낼 때가 있죠. 올해는 25명이 저한테 선물처럼 다가와가지고 다들 너무너무 예쁘고 너무너무 착하고 화를 낼 일이 전혀 없어요. 지금도 친구들 생각하면은 행복해지는 것 같아요. 네. 따뜻한 선생님으로 기억되고 싶어요. 뭔가 어떤 반에 들어갔을 때 답답하고 삭막하고 친구들과의 다툼이 떠오르고 이런 것보다는 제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학급은 딱 들어왔을 때 포근한 공기가 감싸야 되는 것 같아요. 요즘 제 SNS가 많이 이슈가 되고 있는데 저보다 더 열심히 하시는 분도 있고 저보다 더 행복한 반도 주위에 너무나 많은데 저만 이렇게 주목받고 이렇게 인터뷰하는 자체도 좀 죄송스러운 마음도 있고요. 진짜 우리 주변의 교실 속 모습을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고 싶어요. 정말 아이들의 웃음이 끊이지 않는 공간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께서 우리 주변의 선생님들께 한 번 더 관심을 가져주시고 따뜻한 응원의 말씀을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